안녕하세요. 전라남도 함평교육지원청 교육장 박영숙입니다. 광주 창의융합교육원 최숙 원장님의 추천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이라는 뜻깊은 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풍선 터지는 소리와 같은 백십오 데시벨입니다. 그러나 소음 민원으로 닥터헬기 운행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닥터헬기. 우리 삼천 명 함평 꿈나무들은 닥터헬기에 대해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네, 우리 함께 사는 세상 오늘 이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먼저 어떤 소리를 하나 들려줄 거야. 그러면 그 소리를 듣고 어떤 소리인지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해됐죠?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러면 이 소리를 듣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어? 어떤 느낌이 드지? 지수야?
너무 시끄러웠어요.
너무 시끄러웠다. 네, 지, 은수.
왠지 귀가 터질 뻔했어요.
귀가 터질 뻔했어요. 사람들 응급실 있지? 못 가고 하는 사람들을 구해주는 닥터헬기 소리였어. 그래서 위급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소리였어. 닥터헬기 소리는
고마운 소리! 쏘리, 쏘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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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 날아 날아올라 구해 구해줄게 패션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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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하늘 위에서도 내가 지켜 지켜줄게 너의 생명 같은 골탈 성공에 용서해줘 프로펠러 속에 숨은 우리들의 진심을 봐줘. 노려보는 너의 눈빛 너의 행동 너의 민원 나의 날갠 돌지 못했어. 어디든지 날아갈게 조금만 더 기다려. 시끄러운 소리들은 조금만 더 참아줘. 한치 앞도 내가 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너의 이해 너의 응원 내겐 큰 힘이었어. 쏘리, 쏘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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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 날아 날아올라 구해 구해줄게 패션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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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하늘 위에서도 내가 지켜 지켜줄게 너의 생명 같은 골탈. 딴딴딴 따라따 따라따 딴딴딴 따라따 딴딴딴 따라따 따라따 생명 살리는 난 난 닥터헬기.
깜짝 놀래버렸어. 진짜로 놀래버렸어. 소음 속에 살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의 예민한 귀에 닥터헬기 소리는 시끄럽지 않은 소리도 아니고 깜짝 놀라지 않은 소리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닥터헬기 이착륙 소리는 생명을 살리는 숭고한 소리, 생명의 소리입니다. 소음이 아닌 생명의 외침. 함평교육지원청은 닥터헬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릴레이 참여자로는 전라남도과학교육원 김경미 원장님과 함평소방서 임동현 서장님, 순천 왕지초등학교 이용덕 교장선생님을 추천합니다.